말씀 이어갑니다. 신명기 30장 오늘 15절에 봉독했듯이 보라 내가 오늘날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날 너를 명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얻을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니라. 아멘. 오늘 여기 핵심은 19절도 되겠습니다. 19절 한번 같이 합독합니다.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또 그에게 부종하라. 네 생명이시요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하리라. 아멘. 오늘 이제 새해가 한 달 지나고 2월 초하루 첫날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돼서 하나님 앞에 무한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제목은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우리나라나 세계적으로 중국, 뭐 일본도 마찬가지고 여러 나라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특히 조선 사람들은 복을 안 좋아하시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그냥 옛날에 무슨 복집게라고 아시죠? 이 밥그릇 뚜껑, 거기도 복자, 오광뚜껑에도 복자, 벽에 그 수놓는 것도 복자, 또 그 상포 놓는 것도 복자, 여자들의 그 열두 치마폭도 복복복복복복복, 예, 이렇게 복을 좋아해요. 근데 이 빌복이죠. 아니, 빌축에다가 복복자인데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면 복을 이와 같이 하늘의 복, 땅의 복을 주실 것인가. 이 성경을 보면서 깨달은 게 하나님 말씀엔 무슨 그 약속이 있고 언약이 있고 꼭 문제를 주시는데 이 문제가 16절에 곧 내가 오늘날 너를 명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라.
어떻게 보면 어려워요. 어떻게 보면 쉬워요. 하지 말라 한 건 안 하면 되고 하라 그런 것만 하면 되는데 성경대로 살아라 그러면 법도와 규례와 율례를 지켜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 그러면 어렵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우리 십계명이 10가지밖에 안 되잖아요. 10가지. 그 중에서 첫 번째로 네 번째까지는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 나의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그게 핵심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섯 번째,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부귀와 장수의 복까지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멘.
그 이후에는 전부 다 뭐 육에 대한 거 간음하지 말라, 이웃을 쳐서 증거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뭐 이웃 것을 탐내지 말아라, 여러 가지 이제 몇 가지, 네 가지가 있죠. 근데 저는 이 그 다섯 번째를 조금 지켰나 봐요. 제 부모, 양쪽 부모는 다 돌아가시고 부모님은 안 계시지만 14년 전에 제가 어르신 한 분을 모셨어요. 오갈 데 없는 분들, 아주 어려운 치매, 중풍 이런 분을 모셨는데 그 한 분을 모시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그 요양원을 할 수 있나 없나 테스트를 해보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초창기에 그냥 성령으로 아주 그냥 뜨거웠으니까 그 한 분이라도 제일 어려웠던 분인데 내 부모보다도 더 잘 모셔드렸어요. 왜? 책임감도 있고 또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 거를 저는 느끼고 있기 때문에 체험도 했고, 그래서 열심히 모셔드려가지고 53명까지 됐었어요. 53명까지 됐을 때 한 10년 됐죠? 공단에서 나온 거. 그 제도가 나온 뒤에 우리 하나님께서 100명을 보내주셨어요.
할렐루야.
100명을 저희 부천에서 제일 큰 600평이에요. 돈텔마마 아실 거예요, 우리 목사님. 상동의 돈텔마마 여성병 옆에 바로 붙였어요. 붙어있어요. 그게 600평이에요. 한 층이 사우나 건물을 하나님이 주셔가지고 그걸 이제 거기에서 했는데 100명. 그리고 거기가 너무 많이 차니까 또 2호점, 또 너무 많이 차니까 3호점, 강화 실버타운. 그래서 4호점, 계양, 뭐 요양원은 눈 감고도 해요. 그리고 기도를 또 좀 오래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그 남의 부모지만 정말 환자들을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심장을 가지고 하나하나 다 관리해주고 기도해주고 예배, 계속 공식적인 예배를 다 드려요. 예배 드리고 뭐 부침개 해주고 만두 해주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이런 모든 것을 하나님 보라고 해준 게 아니고 정말 내 부모처럼 우러나서, 제가 음식하는 걸 또 좋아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다 모셔드리고 잘해드렸더니 정말 쌓을 곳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물질을 부어주시고 건물을 몇 개 주셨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부모를 잘 공경하고 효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부귀와 영화를 주신다는 것은 저는 200% 체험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제 시간이 짧기 때문에 오늘 여기 19절에 하나님께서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또 그에게 순종하고 부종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하리라. 여기서도 네 장수시니, 저는 죽을 고비를 무지하게 수십 번 죽을 고비를 넘겼는데도 하나님께서 오래 사는 장수의 복을 주셨는지 그건 나중에 이제 간증하기로 하고요. 오늘 두 번째로 우리가 신명기 30장 11절 봅시다. 오늘 우리 이 명령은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하셨는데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못할 것이 없다 이 말씀입니다. 11절에 내가 오늘날 시작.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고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로 들려 행하게 할고 할 것도 아니다. 오직 그 말씀이 네게 심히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멘.
네가 오늘날 내가 명한 것이 어려운 게 아니다. 하늘에서 별을 따라오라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 여기에서 뭐 가서 겨울에 한겨울에 뭐를 해오라는 게 아니고 바다 밑에 가서 무슨 해초를 따오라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든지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마음에 새겨서 그리고 입으로 묵상하고 이마에 인을 새기고 달려갈 때도 신명기 6장에 나오죠. 달려갈 때나 뛰어갈 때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항상 이 가슴에 심령에 있는 말씀을 되새김질하면서 묵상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면 우리가 죄를 지려도 질 수가 없습니다.
아멘.
왜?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멘.
성령이 함께 하시는데 그러나 귀신이 들리고 마귀 사탄 악령들이 이끌어가면 죄를 지을 수가 있겠죠. 응? 마귀는 죽이고 멸망시키고 도적질하는 게 그 목적이니까. 근데 우리 예수님은 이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러 오셨고 마귀를 진멸하러 오신 그 예수님, 우리 하늘에도 계시고 우리 이 땅에도 계시고 지금 이곳에도 계시고 여러분 심령 속에도 계시기 때문에 그 심령 속에 계신 그 하나님, 우리 예수님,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모시고 우리는 다니지 않습니까?
아멘.
저희는 항상 전철을 타나 뭐 운전을 하나 항상 묵상 기도하고 찬양 듣고 기도하고 누웠을 때나 앉을 때나 쓸 때나 항상 하나님과 성령님과 동행하니까 기쁨을 주시더라 이 말이에요.
아멘.
자, 14절에 오직 그 말씀이 내게 심히 가까워서, 그 말씀이, 우리가 항상 말씀을 상고해야 돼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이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요한복음 1장에 그랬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그 예수님의 그 전지전능한 그 예수님과 성령님 함께 하시면 우리가 못할 것이 없더라 이 말이에요. 여기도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31장 6절 한번 보세요. 6절. 못한다는 그런 약한 마음이 아니고 6절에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행하실 것이니라. 반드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하고. 아멘. 8절 시작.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서 행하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세 번째로 끝으로 상천하지의 하나님, 상천하지 하늘에도 계시고 땅에도 계시고, 우리 상천하지 하나님이 신명기 4장 39절에 있습니다. 신명기 4장 39절. 자, 그런데 너는 오늘날 상천하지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켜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어떻게?
한없이 오래 살리라.
아멘.
아멘. 그리고 오늘 결론은 신명기 11장 12절에 새초부터 새말까지 이렇게 하나님께 돌아오고 순종하고 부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새초부터 올 새해 1월부터 새말 12월 올 연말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신명기 11장 12절에. 그래서 오늘 방송을 듣는 우리 모든 권속들과 우리 성도님들, 모든 주의 종들과 또 선교사님들과 또한 우리 여기 계신 우리 목사님들이나 우리 권사님 또 집사님 또 저도 마찬가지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잘 박힌 못이 되어서 올 한 해 지침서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